미국 플로리다의 주의 마이애미 비치는요, 미국 내에서도 아름다운 해변으로 손꼽히는 명소입니다. 지금 화면 보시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한 번쯤은 가보고 싶으시죠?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요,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휴양지로 꼽는 곳이 바로 이 마이애미 비치입니다. 이 해변을 따라서 최고급 호텔들과 고층 빌딩들, 그리고 고급 주택들이 쫙 늘어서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봤을까요? 안 가봤을까요? 여기는 안 가봤습니다. 요 옆에 있는 또 좋은 그 템파 쪽에 있는 클리어워터 비치라고 해서 정말 거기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비치가 있는데 거기는 가봤어요. 저기를 제가 왜 못 가봤을까요? 호텔비가 너무 비싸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2021년 6월 24일 새벽 2시에 마이애미 비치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한 고급 아파트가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새벽 2시에 예기치 않게 무너지는 바람에 사망자만 90명 이상, 또 실종자까지 합치면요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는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건물이요, 1981년도에 완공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최신식 건물은 아니에요. 그때 당시까지만 하면 한 40년 정도 된, 근데 여러분 40년 정도 된 고급 아파트가 한순간에 일시에 저렇게 무너지는 일은 흔치 않은 일이죠. 당연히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팀들이 조사를 했고 분석한 결과는요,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지반이 계속해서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침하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콘크리트를, 그 아파트를 지탱해주는 콘크리트와 철근이 바닷물이 이렇게 자꾸 들어오면으로 인해서 부식됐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그래도 여전히 버틸 수 있고 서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기치 않게요, 무너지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고급 아파트였어요. 하지만 그 지반은 무너지고 있었고 아파트를 지탱해주고 있던 콘크리트와 철근은 부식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 아파트는요, 바다가 보이는 전망을 가진 발코니가 있고요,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등 꽤 고급 시설들로 들어차 있던 건물이었습니다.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과 혹은 은퇴한 부유층의 사람들이 살고 있던 아파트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안은 또 얼마나 잘 갖춰져 있었겠습니까? 자신들의 취향, 또 자신들의 어떤 그런 재력에 걸맞는 내부 인테리어를 또 갖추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요, 아무리 그 방 하나하나를 좋게 잘 만들어 놓고 또 리모델링 했다 하더라도 이 아파트가 무너지는 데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문제는요, 앞으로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이런 피해들이 더 전 지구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2019년도에 영국 방송사인 BBC가 만든 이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피해를 집중적으로 다룬 다큐멘터리를 제가 하나 봤는데요. 이 사건 이후로 플로리다에 살고 있는, 이 마이애미 비치에 살고 있는 부자들 있죠. 부자들, 그러니까 부촌이 해변에서 높은 지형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답니다. 예전에는요, 가장 돈 있는 사람들이 가장 해변에 가까운 곳에 땅을 사고 집을 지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떻다는 거예요? 야, 이거 이제 안 되겠다. 여기 위험하다는 거예요. 다시 높은 지역으로, 해변에서 먼 지역에 새로운 부촌을 형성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게다가 작년 11월 달에 제가 이 본문 말씀으로 이미 주일에 설교 말씀도 제가 한번 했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이 계속해서 쭉 이어오다가 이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말씀을 마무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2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나의 이 말, 이게 바로 마태복음 5장부터 6장, 7장에까지 계속해서 거듭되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 자체로 복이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내 앞에서 직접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 주님의 음성이 내 귀에 직접 들리는 것을요. 얼마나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정말 그런 일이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그보다 더 귀한 은혜가 또한 어디에 있겠습니까? 문제는요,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니요, 듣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듣는 것이 중요하지요. 성경은 분명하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 믿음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요, 그 들음은 반드시 행함과 함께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세트 메뉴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듣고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듣고 행하는 자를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비유로 알려주셨습니다. 반석이라 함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기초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동시에 주님이시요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인생의 반석은 주님이시요 주의 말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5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십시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의 인생은 반석 위에 지어진 것과도 같다고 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인생이야말로 반석 위에 지어진 집과도 같다는 비유의 말씀이지요. 그런데요, 그 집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반석 위에 집이 지어졌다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 위에 지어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비도 내리고 창수도 나고 바람도 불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걸 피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 창수, 바람은 시험과 고통과 시련과 핍박, 사건과 사고를 의미합니다. 궁극적으로 좀 신학적으로 말하면요, 이것은 최후의 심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우리의 삶을 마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비와 창수와 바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성경은요, 이것들이 우리의 인생에 와 부딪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부딪힌다라고 하는 말씀의 단어의 뜻이 참 재밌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엎드려지다라는 뜻이에요. 쏟아부어진다, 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는 부딪힌다고 하면 와서 그냥 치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게 아니고요, 이것이 얼마나 크고 강하냐면은, 많으냐면은 위에서 그냥 쏟아다 내려지고 마치 사람이 그 위에 엎드려지는 거, 엎어지는 것과 같이 쏟아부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난다면 이것은 얼마나 큰 위기고 위험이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 인생에는 비만 내릴 때도 있고요, 창수가 날 때도 있고요, 바람이 불 때도 있습니다. 문제는요, 때로 이것들이 한꺼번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쏟아부어질 때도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부딪힌다라고 하는 말은요, 바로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우리 인생 위에 쏟아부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습니다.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 집의 기초가 바로 반석 위에 놓여졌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집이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반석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과 연결되어 있고 우리의 인생이 주의 말씀 위에 세워져 있다면 무너지지 않는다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집이 크고 집이 좋은 재료로 단단하게 지어졌기 때문이 아닌 것입니다. 반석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반석이 든든하게 받쳐주는 것입니다. 반면요, 정반대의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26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나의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아멘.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앉아 듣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모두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은 겁니다. 아마 그 중에는 은혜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문제는요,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송진우 목사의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송진우 목사가 앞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귀로 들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문제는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에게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닥칩니다. 그 집에 부딪히는 겁니다. 그 집 위에 엎드려지는 것이고 쏟아 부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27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여기서 무너져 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핍토라고 하는 단어예요. 핍토. 그런데 여러분, 이 핍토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은 엎드리다, 넘어지다, 떨어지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방금 전에요, 부딪히되 할 때 그 부딪힌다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엎드려지고 떨어지고 무너진다. 그런데요, 그렇게 되면요, 핍토가 된다는 거예요.
여지없이 무너지고 여지없이 떨어지고 여지없이 엎드려진다라고 하는 말이죠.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요, 비와 창수와 바람이 불어 엎어지면은, 넘어지면, 떨어지면 여지없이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넘어뜨리면 넘어뜨리는 대로, 떨어뜨리면 떨어지는 대로 모두 다 그대로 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요, 어떤 집을 얼마에 어떻게 짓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요, 더 크고 더 좀 좋고 멋지고 화려한 집을 짓고 싶어 합니다. 이왕이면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나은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남들의 보기에도 좀 번듯한 인생을 살고 싶어 하는 것이지요. 남들이 은연중에 좀 부러워하기도 내심 바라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집의 크기와 구조와 디자인을 생각합니다. 방과 화장실이 몇 개인지, 이왕이면 좀 잘 만들어서 공간을 잘 활용하고 싶어 합니다. 인테리어는 또 뭘로 할지를 두고 고민하지요. 실내에 어떤 가구를 배치할까도 늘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집을 얼마에 어떻게 짓느냐보다 어디에 짓느냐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 대해서는 주님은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졌는가 모래 위에 세워졌는가는 분명히 따져 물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얼마나 듣고 알고 있고 얼마나 많이 은혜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주님께서 묻지 않으십니다. 다만 말씀 듣고 들은 만큼 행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요, 집의 크기나 구조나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는요, 얼마든지 마음먹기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5년만 지나면, 10년만 지나면 우리는 바꿉니다. 또 바꿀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어디에 세우느냐는 한번 세워지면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게 문제인 겁니다. 절대로 그러니 함부로 선택할 수 없는 것이지요. 신중해야 되는 것이지요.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언젠가는 어느 순간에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엄밀하면요, 엄밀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것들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이 그 누구도 없다는 것이지요. 어떤 인생도 반드시 문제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찾아옵니다. 문제는요, 이때 판가름 납니다. 이때 결판 나는 것입니다.
단순히 좀 불편하냐 안 불편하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쁘냐 안 예쁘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무너지느냐 무너지지 않느냐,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모릅니다. 좋을 때는 상관없습니다. 날씨 좋고 화창한 날에는 아무런 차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 내리고 창수나고 바람 불면, 그 집에 부딪히면 그때 차이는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석 위의 집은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겠지요. 말씀 듣고 행한다는 것은 어쩌보면요, 반석 위에 조금씩 하나씩 못질하고 또 삽질하고 페인트 칠하면서 그 인생의 집을 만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것은 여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겠지요. 쉽고 빠르게 진행되지도 않을 겁니다. 제일 먼저 반석 위에 기둥을 세우기 위해 그 반석을 뚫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왕이면 깊게 파고 들어가야 하니까 더욱 힘들고 어렵겠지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조금씩이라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반석 위에 하나의 집이, 내 인생이 완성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말씀 부흥성회를 통해서요, 장창영 목사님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신 것이 뭡니까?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있는 사람, 말씀이 있는 가정, 말씀이 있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듣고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문제는요, 단순히 듣고 은혜 받는 것에서 멈춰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룻의 이름의 뜻이 뭐였습니까? 붙잡는다, 붙쫓는다 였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행동했다는 거예요. 나오미의 말과 보아스의 말을 붙쫓는 사람이 바로 룻이었던 것입니다. 듣고 그냥 감동받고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듣고 붙쫓는 사람이 바로 룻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녀를 도와주신 것입니다. 남들의 눈에 보기에 그녀의 인생은요, 모래 위에 지어진 집과도 같지 않았습니까? 불안하고 위태롭고 금세라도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누구보다도 더욱 든든하게 세워졌던 줄로 믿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녀가 말씀을 붙쫓았기 때문입니다. 행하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면요, 여기에 계신 우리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나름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온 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포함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듣고 배워왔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남들에게 어떤 말씀에 대해서 나 그거 알고 있고 또 그것을 설명하고 가르칠 수 있을 만큼의 또 수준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듣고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여러분, 정말 그건 귀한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만큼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생겨온 것이지요. 하지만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를 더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듣고 은혜 받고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게 하기 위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치 말씀을 듣는 이유가 은혜 받기 위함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듣고 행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면요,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 제가 우리 예배당 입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나눌 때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말씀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반응, 그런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목사로서 그것만큼 기쁜 일은 없습니다. 그건 참 목사에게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요, 목사님 저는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 말씀을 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을 저는 만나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나의 말씀이 됩니다. 듣고 행하는 것만큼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비나 창수나 바람이 부딪히고 있는 분 계십니까? 이것들이 막 여러분의 인생 위로 떨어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쏟아부어지는 분들이 있습니까? 언제 이 비와 창수와 바람이 부딪히게 될지 몰라 두려워하시는 분, 불안해하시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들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들은 옵니다. 앞으로도 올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반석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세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3월, 여러분 이제 봄이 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말씀을 듣는 것에 힘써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번 3월 한 달은요, 내가 들어 알고 있는 말씀 중 단 한 가지라도 행하여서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의 집은요, 한번 짓기 시작하면은 허물어뜨리기 이전에는 옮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집은요, 말씀의 집은요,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해 오면서 듣기만 하고 은혜만 받아 모래 위에 세웠다 할지라도 오늘 이 순간 결단하고 실천하고 행동하면 그 즉시 모래 위에서 반석 위로 옮겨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상처 잊지 않도록 하나님 주님 베풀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라들과 성령의 불로 주실 수 있도록 날마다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